입니다. 잠언서 16장 8절부터 12절입니다. 잠언서 <clears throat> 16장 8절부터 12절입니다. 자, 한 절씩 기도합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다 같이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제가 잠언서를 보는데 이게 고개 타고 그래서 고개 숙여서 잠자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그 말씀을 보게 되면 8절부터 12절, 그리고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이어지는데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 정의에 관한 거고 그 다음에 정직함에 대한 겁니다. 믿음에 있어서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공의죠, 공의. 자, 이제 두 가지 말씀이 이제 8절부터 여기 12절까지 얘기는 공의에 관한 얘기입니다. 거기 보게 되면 그 8절에 보게 되면 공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불의한 것에 나옵니다. 예, 우리가 그 공의는 정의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예, 노아 사건이죠, 노아. 예, 노아 방주의 사건. 예, 그 사건에서 가장 깊숙하게 우리에게 와닿는 거는 그게 이제 정의에 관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과 정의는 또 굉장히 관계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 어떨 때는 소돔과 고모라도 그렇고 보면은 어떤 사람은 그래, 너무 하나님은 잔인하시다. 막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잔인하다. 예, 또 아말렉 사울왕과 그 아말렉 이제 이런 그런 관계도 보게 되면, 야, 어떻게 이렇게 정말 다 이렇게 사람도 짐승도 죽일 수 있냐, 잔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제가 그때 한창 하나님 뒤끝이 계시다 이렇게 <laughs> 말씀했는데요. 예, 그렇게 이제 잔인하다고 얘기를 하고, 또 소돔과 고모라 사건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거기에는 사실은 뭐가 있냐, 정의가 있는 겁니다. 정의.
정의는 살아있다. 하나님 안에서는 정의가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서도 정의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지만 정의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정의 있는 부분은 꼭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 할 때 사실 그래요. 보게 되면 믿음이라는 거 관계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그래요. 어떤 사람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바른 말을 해도 상처받을 수 있고 바른 말을 하지 않고 다른 말해도 상처를 받을 수 있죠. 그렇죠? 예. 근데 사회적으로 보면 심리학적인 걸 많이 봐요. 그래서 사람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그렇잖아요. 사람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사람이 얼마만큼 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았느냐, 아니면 저 사람의 상태가 어떤가, 야 이거 너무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는 사람 중심으로 볼 때 그런 거예요. 예, 거기는 정의가 없어요. 정의가. 그 사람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 품 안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안에서 뭐가 있냐? 하나님 안에서는 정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은 심리학이 있는 거죠. 그 사람의 심리. 아, 그 사람이 있겠고. 그래서 우리는 사이 좋잖아요. 이렇게 보면. 아까 누가 막 얘기했는데, 뭐, 슬기로운 의사 생활 얘기하는데, 보고 막 눈물을 흘렸다고. 여러분도 여러분 보면서 눈물 막 흘리세요? 네. <laughs> 그게 왜냐? 심리학이에요. 심리적으로 막 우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리 우리가 그들이 슬겁게 생활하고, 저는 안 봤어요. <laughs> 한번 봐야겠죠. 아무리 뭐 감동적이고 봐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이게 정의예요. 그게 잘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심리적으로는 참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에 그 드라마나 이런 거나 문학작품 쓸 때는 심리적인 걸 많이 쓰죠. 근데 고전에 보게 되면 제압을 보세요. 거기에 보게 되면 심리적인 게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심리적인 인간 심리는 나오는데 막 사람을 슬프게 하고 막 기쁘게 하고 이런 건 안 나와요. 그래서 그게 인문고전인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는 큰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주제를. 인문고전만 해도 벌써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사람의 심리를 이렇게 슬픔과 희노애락을 그런 것을 다룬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에서 있어서 뭐냐? 정의입니다. 정의. 생각해 보세요. 자, 아브라함의 조카를 아시죠? 누굽니까? 예, 발음 잘해야 돼요. 롯입니다. <laughs> 롯이 아니라 롯입니다. 오늘은 맞았네요. 롯이죠. 자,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같이 정말 많은 재산과 가지고 거기서 살았잖아요. 사는 나중에 나올 땐 누구랑 나와요? 결국에는 롯과 아내와 두 딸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적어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롯이 나올 때 참 불쌍하잖아요. 측은하고. 아브라함 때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나오면 보통 아브라함에게서 모든 재산도 다 가축도 한 마리도 못 데리고 오잖아. 그죠? 안 그래요? 금덩이 하나 못 갖고 오고 뭐 갖고 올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 멸망하는데. 그냥 급하게 천사들의 손에 잡혀서 오잖아요. 이게. 오는데 아무것도 없이 사람이 우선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조카 롯하고 두 딸하고, 그죠? 그리고 아내를 이렇게 네 명이서 한 식구를 이렇게 데리고 나오는 장면이 나오죠. 자, 그런데 그들이 같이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자, 인정사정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돌아보지 말라고. 좀 돌아봐도 어차피 천사들 손에 데리고 나왔는데, 그죠? 어차피 천사 손에 <laughs> 데리고 나왔는데 그냥 피난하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결국은 롯의 아내가 같이 이렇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참 기둥이 되고 말잖아요. 죽고 말죠. 예, 그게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 여러분, 우리는 이럴수록 세상에 있을수록 세상에서 희노애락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될 거냐에 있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반드시 필요한 것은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공의로 살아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볼 때 항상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공의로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의 공의로. 범죄한 사람들, 세상에서 끔찍한 범죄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살인자가 있다 봅시다. 사람들은 살인자로 살다가 나오면 다 기피할 거 아니에요. 그죠? 살인자라고. 안 그래요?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살인자라 해도 예수 믿고 마음이 변화돼서 믿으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그 뭡니까? 그가 살인죄를 졌다는 그런 기록 하나만으로 그를 갖다가 마치 살인마인 것처럼, 안 그래요? 그럼 되겠어요? 살인에도 수많은 사연이 있는 거고 설사 그게 악한 자라도 정말 돌이켰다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한 자라면 그럼 우리가 같이 한 지체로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도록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잖아요. 죄인이라도 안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받아들인 거죠. 근데 참 세상에서는 사람의 그 심리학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거리를 두거든요. 야, 쟤는 애가 멀쩡한데, 야, 쟤하고 놀지 마. 왜? 저는 살인자의 자식이야. 얼마나 상처를 받아요. 그럼 그 아이는 설 데가 어디 있겠어요?
예, 참 이렇게 설대가 없는 그런 것들. 예, 그게 왜 그럴까? 그거는 하나님의 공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그러서는 안 되는 거죠. 안 그래요? 우리 하나님의 공의는 언제 뭐가 있어요? 항상 용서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 아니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렇게 회개하고 돌이켜서 잘하려고 할 때는 우리가 같이 받아줘야 되는 것이 언제까지? 우리가 그러니까 얼마만큼 용서해줘야 되는 거예요? 얼마만큼 용서하라 했어요? Endless 뭡니까? 끝없이. 그렇죠. 제가 발음이 좋긴 하는가 봐요. 다 알아듣네. <laughs> 자, 예, 끝없이 용서라는 거죠. 김순자 권사님, 끝없이 용서하세요? 마음이 서운하게 해도 끝없이 용서합니까? 예? 예, 그렇죠. 참 대단한 존재입니다. 거의 예수님은 아니지만 비슷한 성품을 갖고 있어요. 끝없이 용서하는. 그래요. 그게 하나님의 공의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렇죠? 세상에서는 어떤 사람을 측은하게 보면서 막 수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지만 막상 자기한테 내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한순간에 그 사람을 몰아붙여요. 예. 참. 죄 없는 사람도 마녀 사냥을 하는 것이 그런 게 인간의 심리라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여론저론 형성이 되게 되면 정말 막 그냥 뭐 정말 막 몰아치죠. 예, 그게 몰아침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 한 사람의 시기와 질투로 머리 좋은 사람이 다 모략을 세우면 잘 나가는 사람이 한순간에 무너져요. 허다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 속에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를 가진 사람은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켜야 돼요. 아무리 어려워도. 아까 기도 제목에도 있었지만 예, 코로나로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예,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흔들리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천지가 이렇게 괴롭혀갖고 원생들이 없어갖고 그렇게 맨날 수많은 그 근심, 돈 때문에 근심을 좀 빚을 지더라도 끝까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공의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불의를 행하는 것은 참 고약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공의라는 것, 공의와 불의, 우리가 어떤 사건이 감동적이라서 눈물을 흘린다 그래갖고 공의가 아닙니다. 거기도 불의한 것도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는 인간의 감정이나 심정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내가 어떤 행동과 결정을 해나갈 때는 우리가 또 내가 그런 그 사건의 한가운데 있든지 아니면 내가 그 사건을 바라볼 때 항상 무엇으로 바라냐? 하나님의 공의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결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공의에 대해서는 여기 정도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정직에 관한 겁니다. 거기 13절이죠. 13절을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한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그랬습니다. 예, 정직한 사람들은요, 처음에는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예. 야, 니는 무슨 그렇게 고집이 세냐? 왜 너는 그렇게 왜 굽힐 줄 모르냐? 넌 대나무처럼 살다니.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제가 그 고등학교 때 보면 항상 형들하고 많이 지냈는데 한 7명, 8명에서 같이 지낸 적이 많았거든요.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예, 그때 제가 여러 명, 한 7명, 8명이 모여 사는 곳에 제가 하숙을 했었어요. 그 당시는. 예, 행복하게 살았는데요. <clears throat> 예, 근데 그때 보게 되면 항상 한 얘기가, 아, 너는 참 고집이 세고, 아, 너는 이게 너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나무같이 그들이 교우는 거예요. 하나같이. 대나무처럼 살지 마라. 왜? 그럼 부러진다. 늘 그 얘기를 했어요. 아, 지겹게 들었어요. 아주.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한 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한번 인생을 살다가 부러지면 부러질지언정 대나무처럼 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clears throat> 또 우리가 사군자에 보면 우리가 대나무도 나오잖아요. 자, 아무튼 예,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여기 보게 되면 그래요. 정직하게 사는 것, 정말 대나무 같이 사는 거예요. 우리 그 사군자 하면 알잖아. 매화난초 대나무 국화가 있잖아요. 그죠? 예, 참 이 정직함이라는 게 어떻게 되면 그 사군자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직한 자. 예, 고지식하고 따분할 수도 있어요. 굳이 이렇게 살아야 되나? 저 사람들은 굳이 저렇게 살아야 되나? 저는 참 어떤 토론회에서 그 미국에서 토론한 거예요. 그 토론 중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우연히 보게 됐는데 같이 이제 미국에 있는 교수들이 미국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현재 참 걔네들 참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아니, 미국 애들이 참 똑똑하고 대단하긴 하구나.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세에서 중국과 한국과의 관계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나오는 얘기 중에 한 가지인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질문했어요. 왜 그 큰 중국이라는 나라가 조그만 땅덩이인 한국, 코리아죠. 한국을 왜 점령을 못했느냐? 수많은 역사 속에서 다른 나라는 다 중국이 점령했는데 중국의 끝에 붙어있는 대한민국은 왜 이거를 정말 멸망시키지 못했느냐? 이러한 그런 그 질문을 한 거예요.
문화도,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 얘기 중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중국의 문화가 되게 뛰어난데 한국은 중국의 문화의 영향을 받았지만 한국 자체의 정체성이 있는 문화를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중국은 우리가 말한 대로 보게 되면 우리 그잖아요. 뭐 유교잖아요. 유교. 그죠? 근데 한국은 그거를 한국의 독자적인 학문으로 사상으로 만드는데 그게 바로 성리학이거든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유교에서 위대한 인물을 뭐라 불러요? 군자라고 불러요. 한국에서 성리학은 뭐라 불러요? 제가 참 좋아하는 단어가 있어요. 선비라고 합니다. 선비들이 이렇게 다 가난해도, 그 알죠? 가난해도 굽힐 줄 모르잖아요. 배가 고파도 허기진 배를 잡고 학문을 읽었던 그런 우리 위대한 선배, 그런 분들, 그런 그 고지식함, 그런 게 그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믿음에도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정직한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도 그래요. 정직하게 사는 게 억울할 때가 너무 많아요. 안 그래? 알아주질 않아요. 내가 아무리 정직하게 살아도 그 사람이 나를 정직하게 보느냐? 아니거든요. 정직하다고 정직하게 해도 이렇다 해도 믿어주지 않으면 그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왜 문화가 다 다른데 어떻게 알겠어요? 한 가지 예로, 여러분 개고기 먹는다고 정직하지 않은 거예요? <laughs> 유럽에서는 개고기 먹으면 정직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한국 사람들 자체도 그래요. 동물 협회에 있는 사람들은 야만인이라고 하거든요. 점점 유럽인들을 닮아가요. 뽀야를 기르는 가족 입장에서 어때요? 개고기 먹는 사람들 보면 야만인이? 참 그 기준이 참 모호하잖아요. 뭐 이제 그 좋아하는 나라 몇몇 되진 않지만 혐오감을 갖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제가 말하고 싶은 그거예요. 정직하게 살아도 그 사람이 입고 있는 그 문화, 그 문화 때문에 오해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이. 안 그래요? 예. 그럼 과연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하게 살아도 지금도 봐요. 대통령 할 때도 이렇게 선거할 때도 보면 저 보면 이제 그 뭐요, 이게 이재명이 막 이렇게 표가 많이 지금 높으니까 다른 당에서도 막 지금 어떻게든 날리려고 노력하죠. 그 중에서 또 다시 짜잔 하고 등장한 게 우리 그 김부선 할머니 등장하셨잖아요. 예. 참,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 아무것도 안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재판에서 재판이 끝났다는 것만 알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정직한 자가 누구냐? 쉽게 판단할 문제는 아니죠. 참 이걸 모호할 때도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오해 요소가 있는 것도 많이 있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정말 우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던 간, 그리고 누군가가 어떻게 생각하던 간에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정직하게 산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날 뭐만 좀 하면, 요즘도 그래요. 제가 이제 주일날 전에 이제 이렇게 좀 덜 피곤할 때는 체육관에 가서 가볍게 몸을 스트레칭하고 와요. 그래서 스트레칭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런 거예요. 목사가 어떻게 체육관에 와서 아침에 주일날 운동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과거에도 그랬죠. 우리 잘 알잖아요. 바리새인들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주일날은 절대로 뭐든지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잘 아시죠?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 기억나죠? 손 마른 자. 손이 마른 자. 손 마른 자를 낫게 해주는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손 마른 자를 이렇게 낫게 해주는데 손이 말랐다고 오늘만 마른 게 아니라 마른 지가 오래된 사람이고 또 내일 당장 죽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뭐라냐면 당장 죽을 사람이 아니면 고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손 마른 자가 딱 왔을 때 예수님께서 손을 고쳤는데 왜 그럼 사람들이 예수님 갖고 뭐라 그랬냐? 손 마른 자를 고친 날이 언제예요? 안식일날 고치셨잖아요. 제자들이 그 미리삭을 이렇게 따서 비볐잖아요. 그게 다른 날 비비면 문제가 안 돼. 하필 그 비빈 날이, 비벼서 먹은 날이 언제예요? 하필 비벼서 먹은 날이 안식일이었어요. 마태복음 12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도대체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리 성도들은 모르겠네요. 아침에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샤워를 싹 하고 와서 주일을 딱 준비하고 가볍고 마음으로 딱 예배를 드리러 와요. 자, 그게 정직하지 않은 거예요? 참 답답하네, 그죠? 어떤 사람도 물어요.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나서 집에 다 가서 맛있는 치킨을 시켜놓고 가족과 함께 다 음료수도 마시면서 TV를 다 봐요.
자, 주일이니까 때문에 안 된대요. 그게 정직한 거예요? 이 참, 아니, 예수님 시대 때도 그렇게 하고 예수님한테 혼난 사람들이 왜 그 DNA가 아직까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그 의미를 우리가 좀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말이죠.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계속 괴롭힘을 당한 거예요. 신성모독죄로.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안식일을 함부로 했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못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걸로 십자가로 죽으심을 당한 거예요. 죄명이. 그래서 모독죄예요. 모독죄. 하나님 모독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자신을 피하라 하십니다. 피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던. 왜? 예수님은 정직한 분이었거든요. 예수님 분명히 말하거든요. 내가 곧 길이고 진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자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조금도 굽히심이 없어요. 그들이 얘기하니까 말을 바꿨어요? 심지어는 우리가 잘 알잖아요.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당신한테 만약 돈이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그럼 누구한테 바치겠습니까? 가이사 황제에게 나라 세금으로 바치겠습니까? 안 그러면 당신이 얘기하는 하나님께 바치겠습니까? 성전세로. 뭘로 바치겠습니까? 이렇게 묻잖아요. 그럴 때 권위를 나타내요. 물고기 사건 알잖아요. 물고기를 통해서 동전을 취득해서 이거 팔면서 뭐라 얘기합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예, 정직하신 하나님이에요. 나라 세금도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내야죠. 하나님의 성전세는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내야죠. 하나님께 드릴 헌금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드려야 돼요, 안 드려야 돼요? 드려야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나라에 대해 세금은 세금을 내야죠. 나라에게. 지금 그때는 황제겠지만 지금 대통령으로 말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직하신 분이었어요. 그 정직한 것이 어디까지 가느냐? 십자가에서 그들이 다 뭐라 했어요? 예수를 못 박으라 했잖아요. 흉악한 죄인을 갖다 불렀죠. 빌라도가 예수님을 채찍 때리고 살려주려고. 그 아내가 와서 심란한 꿈을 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찜찜한 거야. 또 보니까 자기가 보니까 죄가 없어. 그래서 예수님 살려주려고 흉악한 죄인을 딱 놓고 뭐 했어요? 자, 오늘은 특별한 큰 명절이니까 한 명을 살려줍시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살려줄 줄 알았어. 근데 뭐래요? 예수님을 못 박으라.
그래도 예수님 당당하게 그걸 감당하세요. 십자가에 죽을 때까지도 그들 앞에서 당당하셨어요. 조금도 굽히신 분이 아니에요. 왜? 예수님 어떤 사람이냐? 정직한 사람이에요. 말씀을 마쳐야겠네요. 17절을 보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자, 17절 같이 읽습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여러분, 그래요. 정직한 사람은 대로를 걷는 사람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모함을 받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자기의 길을 걸어가세요. 자기의 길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정직한 사람은 자기가 정직하다면 자기의 길을 지키세요. 그럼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시기 때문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정직한 사람은 항상 악을 떠나는 사람입니다. 어떤 풍파나 우리가 정직하게 살지 않으면 적당히 살면 괜찮아요. 그러나 정직하게 살기 때문에 풍랑 이게 다가오는 거예요. 풍랑이. 정직하게 살기 때문에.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무엇을 갖고 살자? 공의를 가지고 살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정직한 사람의 대로의 길을 걸으시기를. 그를 걸을 때는 힘들고 어려움이 있고 어떤 사람들로부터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당당하게 여러분들의 길을 지키면서 정직하다면 그 길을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걸어가시기를. 설사 몸이 병이 들었다 하더라도, 설사 나사렛처럼 거지 같아 하더라도, 아무것도 없더라도 당당하게 길을 걸어가세요. 기도하겠습니다.